박수! 자, 모든 피곤함을 다 쫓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렇지. 피곤할수록 더. 좋아요. 자, put your hands up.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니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능력을 더하시리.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가 같도다. 땅 끝까지 끝날까지 주의 백성 붙드시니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자, 달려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오직 여호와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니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능력을 더하시리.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가 같도다. 땅 끝까지 끝날까지 주의 백성 붙드시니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달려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자, 주목님이 여기서 보니까요, 온도 차이가 너무나 너무나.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는 지금 핸드폰 보고 막, 여기는 어떻게 막, 그죠? 그래서 주목님이 우리 여러분들에게 더 큰 힘을 주기 위해서 우리 여기 이태성 주변에 여기 계신 분들하고요, 저기 고주영 옆에 계신 세 분하고요, 다 나와보세요. 다 나와보세요. 그리고 여기 이유진하고, 이유진 일로 나와. <laughs> 자, 이유진 나와. 자, 박수! 우리 한번 우리 더 시원하게 빨리 나와. 자, 우리 렘넌트 문화 서밋 아닙니까? 그죠? 자, 하나님, 저 간절히 하나님 사모해요. 하나님 끝까지 기다릴게요. 인내할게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아. 자, 이쪽 온도 차이가 난다니까 이쪽 가셔야 돼. 자, 이쪽 가셔서 저기 어르신들 있잖아요. 어르신들 좀 이렇게 평범하신 어르신들을 많이 깨워주셔야 돼. 자, 옳지. 이태성 일로 가. 그러면은 옳지. 자, 여기에 저분들. 자, 우리 이제 할 거야. 우리 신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너무 막 이렇게 이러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세울까? 우리 일어날까? 어때? 일어나자. 예. 자, 일어나서 합시다. 다 같이 합시다. 박수! 이게 대학생이지. 이게 20대지. 하나, 둘, 셋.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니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능력을 더하시리.
박수! 박수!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가 같도다. 땅 끝까지 끝날까지 주의 백성 붙드시리.
달려도 곤비치 않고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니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능력을 더하시리.
아멘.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가 같도다. 땅 끝까지 끝날까지 주의 백성 붙드시리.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새 힘을 얻으리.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다른 데로 시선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람으로 위안을 얻는 것이 아니라, 사람 때문에 일 때문에 나의 존재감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내 영혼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며 간절히 사모할 수 있도록 주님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지 못하여서 불신앙에 빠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전으로 예전으로 계속 돌아갈 수밖에 없는 나의 상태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기다릴 수 있도록 하나님만을 앙망하는 듀나미스 대학국 렘넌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우리 오늘 큰 행사를 치를 때 마지막까지 하늘로부터 주시는 권능으로 충만한 듀나미스 대학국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그리스도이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